네, 오늘은 각 나라마다 레몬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비교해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세 개 국가에서 레몬을 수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지금 다 구입을 해왔고요. 일단 첫 번째로 호주산 레몬, 그리고 여기 미국산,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칠레산입니다. 전부 다 쿠팡에서 로켓프레시로 손쉽게 구입을 할 수 있는 레몬들이고요. 약간 겉에 모양만 봐도 지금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일단 미국 레몬은 굉장히 딱딱합니다. 굉장히 딱딱하고 이렇게 손으로 눌러봐도 좀 이렇게 테니스공 같은 그런 느낌이고, 칠레산도 미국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단단한 편이에요. 그리고 호주산은 좀 딱딱한 귤 정도? 거의 뭐 다른 레몬들에 비하면 훨씬 좀 부드럽고 약간 손가락으로 누르면 푹 하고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일단 왜 이런 비교를 하게 됐냐면, 왜 우리나라 사과랑 외국 사과랑 맛이 좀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각 국가별로 레몬 맛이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궁금증이 있기도 했고요. 실제로 먹어보니까 맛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레몬을 고르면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겠다, 이런 내용을 좀 전달드리고자 영상으로 기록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인터넷에서 기본적으로 좀 리서치를 해봤는데요. 미국에서는 유레카랑 리스본이라는 품종이 생산이 된다고 해요. 주로 캘리포니아랑 애리조나 쪽에서 생산이 많이 된다고 하는데요. 특징이 과즙이 많고 신맛이 강하다고 하는데 신맛이 진짜 강합니다. 과즙은 사실상 뭐 큰 차이는 없긴 해요. 근데 신맛은 이 미국산 레몬이 가장 두드러집니다. 그리고 칠레 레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겨울에도 수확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뭐 아무래도 칠레가 남반구에 위치해 있으니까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맛은 미국 레몬보다 좀 더 부드럽고 신맛이 덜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봤어요. 이렇게 지금 다 손질도 해서 여러분들께 좀 직접 보여드리기도 할 건데, 일단 제가 맛을 본 바로는 확실히 신맛이 덜합니다. 그래도 뭐 레몬이니까 당연히 시겠죠. 그리고 미국산보다 조금 덜 시다는 거지 이것도 신맛이 좀 있기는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주 레몬인데요. 호주에서는 특이하게 오렌지랑 이 레몬이랑 약간 교배한 이런 마이어라는 품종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가져온 레몬은 마이어라는 품종은 아니고 그냥 일반 레몬이라고 합니다. 유레카 품종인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일반적인 레몬을 가져왔고, 이렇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져만 봐도 이렇게 부드럽다고 했잖아요. 껍질도 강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더 달달하고 그리고 신맛이 조금 덜해요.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니까 칵테일이나 디저트 이런 거에 좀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맛을 보기 전에 과즙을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레몬즙으로 활용을 제일 많이 하시니까 이 즙 양을 한번 제가 한번 비교해 보려고 오늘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요 조그마한 스텐 그릇에다가 제가 한번, 요게 호주산이거든요. 호주산을 한번 직접 한번 짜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레몬 그렇게 짜면 다 즙이 나오지 않냐고 하시는데, 호주산은 그냥 누르면 누르는 족족 그냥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이게 다른 레몬은 이렇지는 않아요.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무슨 귤 우리 누르면 이렇게 막 팍팍팍팍 이렇게 물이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지 않고요. 다른 레몬들은 어떠냐면, 제가 지금 요게 칠레산인데요. 칠레산 한번 이렇게 칼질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벌써 칼질 할 때도 칼이 들어갈 때 약간 단단합니다. 약간 딱딱한 한라봉 느낌? 약간 유자 느낌? 그리고 이렇게 눌러봐도요, 이렇게 아까 저희 호주산처럼 막 콱콱 들어가지 않죠. 이게 사람 손으로 짜도 이게 한계가 있어요. 이거는 분명히 과즙기나 이런 스퀴저나 이런 게 필요한 류입니다. 호주산은 제가 봤을 때 사람 손으로 짜도 충분히 과즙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맛을 보는 거를 직접 느끼게끔 도와드릴 수는 없는데, 이게 호주산이거든요. 호주산은 약간의 과장을 보태면 좀 이렇게 귤 같은 거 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제가 한번 먹었을 때 좀 신 귤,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레몬즙에는 미국산이 좀 더 어울린다고 챗GPT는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레몬즙 내리실 때는 무조건 호주산입니다. 지금 요 호주산인데요. 호주산이 1년 내내 수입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호주도 겨울이 있고 여름이 있기 때문에 수확하는 계절이 나뉘어져 있을 텐데요. 제가 봤을 때는 호주산을 구하실 수 있다면 무조건 호주산 사서, 껍질도 지금 껍질 제가 비교해 드리려고 남겨놨는데 칠레산이랑 미국산이랑 껍질 두께가 비슷하거든요. 지금 한 요 정도 두께가 이제 미국산이랑 칠레산 정도 두께고, 지금 요게 호주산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봐도 정확하게 보이시진 않을 텐데 대략 감이 오시죠? 지금 호주산은 진짜 그냥 좀 약간 딱딱한 귤 껍질? 그 정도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 이 칠레산이랑 이 미국산은 얘네는 만져만 봐도 굉장히 딱딱하고 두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손으로 뭐 손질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쿠팡에서 산 요 필러, 이 레몬 필러라고 하는데 요거를 사서 이렇게 하는데 요걸로도 쉽지 않더라고요. 미국산이랑 칠레산은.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찔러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건데 잘 <coughs> 잘리지가 않아요. 근데 호주산은 진짜로 그냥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힘 좀만 줘도 약간 귤 껍질 까듯이 바로바로 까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레몬즙을 드시던 아니면 뭐 레몬을 요리로 드시던 제가 봤을 때는 호주산이 첫 번째다. 굳이 이제 호주산을 찾기 어렵다 그러면 미국산이나 칠레산도 레몬즙으로 드시기에 편하실 텐데, 제가 즙도 지금 거의 한 2주 넘게 계속 이제 갈아서 먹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영상 계속 보여드릴 텐데 호주산으로 만든 즙은 확실히 달달합니다. 이게 맨날 레몬즙을 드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좀 씁쓸한 맛이 날 때가 있어요. 아무래도 껍질이나 이런 거를 같이 갈다 보니까 이 껍질에서 좀 쓴맛이 남는데 호주산은 그것도 마치 좀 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영상 오늘 좀 긴데요. 대략적인 내용 이렇게 설명드리고 호주산 꼭 드시라는 거랑 그리고 요 필러 이용하시면 껍질 쉽게 제거할 수 있다는 거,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는 제가 어떤 식으로 레몬 손질하는지, 그리고 레몬 손질한 후에 레몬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과즙으로 만들어서 매일매일 섭취하고 있는지 그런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